이렇게 생겼어. 따뜻하게 닭이를 데워줍니다. 진짜 싫어하는
갑작스런 담양여행. 저희 집에 있는 밀키스도 챙기고.
완전 이런 시골길에 있습니다.
뭐야, 여기야?
어, 여기다 주차해.
내부가 혼잡해서 조금 인원만 입장 도와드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맛있는데?
아,
귀여워. 선아가 먹고 싶은 거 지금 하나 남았다. 살 수 있을까?
오빠 토마토 뭐 먹고 싶다 했대, 오빠? 토마토, 아니 그랜드 라따뚜이 안에 토마토 치즈 먹고 싶다 했지?
선아가 먹고 싶은 거 바로 앞에서 품절돼 버렸어. 아쉽구만요. 예약하고 오면은 어 맞아.
그때는 예약하고 와야겠어.
고마워. 얼마나 맛있나 봅시다.
음. 이렇게 생겼어요.
음, 잘 좀 못하나 그래서. 내일 선아 졸업식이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이 목걸이. 음, 선아 삼 년 만났는데 목걸이를 한 번도 안 사줬어요. 날씨도 풀리고 이제 목걸이로 포인트 줄 날씨가 온 것 같아서 이거 샀고, 다이소에서 샀는데 여기다가 이거 넣어서 줄 겁니다. 이렇게 깔았고요. 여기에 이렇게 누워있어요. 이거를 까보고 싶은데 까볼 수가 없네요. 이게 에르메스인데 왜 이걸 샀냐면 제 이름이 황희인데 에이치에이치, 근데 이것도 로고가 H. 항상 나를 생각해라. 그리고 여기에 편지를 써놨어요. 편지는 지금 여기 메모장에 있거든요. 이런 쓰레기 잘 버려야 돼요. 눈치 빠른 선아는 무조건 뭐 준비하고 있다 생각하니까. 어? 지금 꽃다발도 예약해놔서 내일 찾으러 가요. 이렇게 넣어서 선아 내일 줘보겠습니다. 꽃 사러 간다고 거짓말 쳤어요. 우와, 꽃을 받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쁘고 진짜 커요. 선아가 준비가 늦어서 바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. 언제 올까? 항상 늦어. 시간을 딱 맞춰서 간 적이 없어요. 어, 맞다.
우와!
<laughs>
진짜 크고 이쁘다.
그래, 한번 들어봐. <laughs> 선아 몸보다 큰데?
아니, 어떻게 이렇게 큰 거를 준비했어?
아, 오늘 예약했다니까.
아니, 가지러 찾으러 간 건 맞아?
방, 방금 예약한 거라니까.
진짜로?
응.
아니, 아니 근데 크림은 왜 안 줘?
그거 선아가 아니라고.
내 거잖아.
아니야.
내 거야.
왜 선물로 네일 아트 해줄게.
싫어.
그건 뭘 원하는데?
꽃다발 해줬잖아.
아무것도 안 해도 돼?
응.
나이스. 돈 굳었다.
크림 그거 내 거야 아닌가?
아니, 아니라니까.
근데 왜 유황이라 써 있었어?
유황이라 안 써 있었어.
유황이라 써 있어. 내가 봤어.
안 써 있었어.
유황! 유황 봤어.
아니야.
유황 봤어. 내가 빼박이야. 봤어, 이름이.
그럼 집에 가서 확인해봐야지.
아니, 그럼 오빠 크림 켜주면 되겠네.
켜봐.
뺏지 말아라.
아니, 잠깐만, 노래 좀 틀게.
알겠어.
노래 좀 틀게. 남의 폰 만지지 마. 휴대폰 바, 비번 바꾼다.
젤리주. 칠리주.
졸업증 받으러 온 선아. 아, 해리포터. 어, 첫 번째.
여기 앞에서 찍을까?
그래. 여기 옆에가 너무 무려.
하나, 둘, 셋. 아, 가로로도? 하나, 둘, 셋. 전 졸업이 끝났어요.
응. 축하해.
Thank you.
갑자기 차가 펑크 나는 바람에 선아 차가 저기 있는데 이거 주고 갈게요.
오빠한테 진짜 엄청 큰 꽃다발. 오빠, 엄마 고마워. 짠. 우와. 삼십 초에서 육십 초 동안. 그리고 팔십 도까지 여기서 맞춰주는 거예요. 이 정도. 아직까지 따뜻해, 도자기가.
다이소 언박싱 시작합시다. 우리 다도하면서 그럼 리뷰를 한번 해볼까요, 오늘?
그래.
이렇게 한번 달아보았습니다. 다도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니.
세차를 하여 이 물로 이 다기들을 다 따뜻하게 데우는 작업이고 삼십 초에서 육십 초간 따뜻하게 다기를 데워줍니다.
음, 천천히 소리를 느끼십시오. 잘 막게.
음. 그리고 다 데워졌다면 여기다가 버립니다.
응?
물을. 다기를 만지면 따뜻할 겁니다. 이 따뜻함이 오래 유지.
오, 뜨거워.
여기에 다시 부어봤습니다.
네.
팔십 초에서 백 초 정도 잎이 우러나면은 이렇게 따라드리겠습니다.
음.
언박싱하자.
음. 나의 공책.
공부하려고? 무슨 공책 하는지 보여줘.
이거? 나는 자유로운 걸 좋아해서 그냥 무지.
왜 근데 이런 종이를 골랐어?
응? 난 이런 재질 좋아해.
어, 그래?
응.
근데
글씨가 뭔가 잘 써져. 이 두께워, 두꺼워야 돼. 이, 이 갭이.
음, 난 진짜 싫어하는 건데. 이거는 순둥이 귀청소 하는 면봉인데 사람 거 쓸 때 너무 나무라서 얘가 아플까봐 좀 도포만.
응. 아, 이거 샀지.
음.
프라이팬. 계란 말이 많이 해주시고요.
네.
선아가 골라준 필통.
이거 인스타 릴스에서 정말 하고 싶었던 손바닥 끈끈이 놀이. 한번 해보자.
응. 오, 안 돼! 이거를 딱 가져가야 돼? 어?
어?
오!
예!
이게 왜 안 되지?
드디어 내가 오빠보다 잘하는 게 생긴 건가?
그니까.
그 창틀에 곰팡이 생겨가지고 고양이 장난감.
응. 선아는 어디 가면 순둥이 거를 꼭 안 빼먹어. 우와, 우와, 우와! 우와!
오, 순둥이 봐!
우와!
<laughs> 왜 저래?
어, 좋아해, 좋아해, 좋아해.
역시 나의 픽.
드디어 이거 잘 노는데? 아주 잘 놀아서 만족스럽습니다.
다섯 개에 천오백 원. 먹어볼까?
네. 소리가 안 나서 안 가나?
응, 먹어봐. 어때?
음! 옛날 그 맛 진짜. 어, 좀 매운맛이 나는데? 오, 조심해.
음, 똑같다 맛은.
맛있다. 음. 음, 지금 바로 확인하시려고요?
네.
음.
음, 나쁘지 않습니다.
네.
어, 괜찮습니다.
음, 좋다. 선아가 집에서 놀고 싶다고 한 이 찍찍이 볼 한번 해볼까?
응.
오!
이렇게 하는 건가 보네.
오!
나이스! 일 대 영 삼 점 내기.
어. 일 대 일. 음.
아, 그러는 게 어딨어.
이 대 일.
이런 건 없지.
왜, 왜?
선이야, 선 지켜, 그러면.
에이, 진짜. 와, 진짜? 리뷰 끝!
아.
내가 이겼다.
알겠어, 그 다음 리뷰. 짜증나. 재밌다, 이거.
재밌다.